오늘의 명언 이야기. 괜찮아지지 않아도 괜찮다. 우리는 자주 괜찮아져야 한다는 말 속에서 살아갑니다. 아픔이 있으면 빨리 털어내야 할 것 같고 슬픔이 있으면 언젠가는 끝나야 할 것처럼 느낍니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왜 아직도 이럴까? 하지만 인생에는 시간이 지나도 그대로 남아있는 감정이 있습니다. 사라지지 않는 그리움, 잊히지 않는 후회, 마음 한켠에 남은 상처. 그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그만큼 진심으로 살아왔다는 증거입니다. 오늘의 명언은 우리를 다그치지 않습니다. 괜찮아지지 않아도 괜찮다. 이 말은 포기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멈춰도 된다는 허락입니다. 오늘 하루 마음이 나아지지 않았어도 괜찮습니다. 어제와 똑같아 보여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완전히 회복된 사람만 계속 가는 길이 아닙니다. 조금 아픈 채로도, 조금 무거운 채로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이 여러분 마음에 작은 숨구멍 하나가 되었으면 합니다. 괜찮아지지 않아도 괜찮다. 오늘도 있는 그대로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명언 이야기 오디오북 채널 조이명이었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